다 꺼진 지 얼마 안 됐을 것 같은데. 꺼진 지 얼마 안 된 것 같다, 얘들아. 자, 풀었어? 세이로 풀자. 당연히 이렇게 푸는 방법이 있어, 풀이가. 이 전체를 hx, 아, 얘들아. 뭘 하나 조건 안 줬네, 선생님이. <laughs> 그치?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쏘리. 자, 요거 다시 풀어. 안 풀려야 되는 게 정상인 거야. 풀렸다면 이상한 겁니다, 지금. 문제를 조건을 덜 줬네요. 다시 풀어봐. 혹시 답 나온 학생 있어요? 지금 혹시 답 나온 건 아니지? <laughs> 답 나온 거 아니지, 연주? 답 안 나왔지? 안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야. 수영이 답 나왔어? <laughs> 여기 답이 나왔나, 혹시? <laughs> 딱 걸렸어. 이거 답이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바로바로 이렇게 머릿속에서 문제를 만들다 보면 이럴 수도 있어요. 이해 좀 해줘.
그냥 이과야, 문과야?
이과요.
이과, 인문 자연계열로 보는 거야?
네.
자연계열. 유임이 자연계열이라고 그랬지? 오케이. 그 다음에 자연계열은 인문계열이고. 수요일날 딱 보고 목요일에 시험 보러 가야 되네? 이제 목요일에 시험 보러 가고, 이제 현주는 자연계열. 자, 답이 바로 나와야 되는데 아직 안 나왔나? 자, fx의 극한값이 무한대로 간다는 가정하에 요놈이 주어졌고 얘를 구하라고 하면 이 전체를 얘를 hx라고 놓고 나면 우리 누가 어디로 가는지 몰라? gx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거지. Hx는 4로 가잖아. Fx는 무한대로 가잖아. 여기서 뭘 없애는 방법이란 gx를 제거하는 방법인 거지. 어디에서? 이 1번식에서. 1번식에서. 1번식에서 gx를 제거하는 거야. gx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니까 일단 1차적으로. 선생님은 알 수 있는데 너희들은 잘 모르잖아 지금. 그지? 안 보이잖아 표면적으로는. 그러면 gx를 제거하기 위해 gx 누구랑 같아요? Fx 빼기 hx가 되는 거죠. Fx 빼기 gx를 hx라고 뒀으니까. 이해되지? 이 1번식이 이렇게 바뀌게 되는 거야. limit 샬라콩 바라바라바 x가 무한대로 갈 때 4f, 자 f만 적을게. 3 곱하기 f 빼기 h 3f 빼기 7 곱하기 f 빼기 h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되니? F는 무한대로 가고 h는 4로 가고 있는 모양인 거야. 그지? Hx는 limit x가 4를 향해 갈 때 hx의 극한값이 4인 거잖아 지금. 맞아 안 맞아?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식을 이렇게 정리해보면 4f 3f는 7f 마이너스 3h 빼기 4f 플러스 7h가 되는 거야 이렇게. 여기까지 돼? 그럼 얘는 숫자를 향해 가고 있고 이거 h 썼네. 얘는 무한대로 가고 있으니 분모 분자를 뭐로 나눠? Fx로 나눠서 풀면 되는 거지, 그지? 아니 이미 그냥 빼기 7분의 4가 답이야. 그지? 근데 그걸 이제 완벽하게 서술한다고 치면 7 빼기 3 곱하기 f분의 h 빼기 4 더하기 7 곱하기 f분의 h. 그럼 f분의 h가 0을 향해 갈 수밖에 없어. f가 무한대로 가니까. 그지? 네, 극한값이 마이너스 7분의 4입니다. 라고 푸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 여기까지 돼? 근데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첫 번째 방법보다 두 번째 방법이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 방법 2는 뭐냐면 무한대 곱하기 0꼴이 수렴한다의 원리야. 즉 무한대에다가 누구를 곱해야? 무한소를 곱해야 돼. 무한대에는 무한소를 곱하면 수렴의 가능성이 열리는 거야. 무조건 수렴하는 건 아니고. 그지 얘들아? 뭐 이상해? 이름이? 아니 이름이. 뭐.
3F에서 4F 뺀 건데 뒤에 마이너스.
3F에서
아니, 위에 분자에.
요거 위에 3F에서 7F 빼니까 빼기 4F 아니야?
아, 지금 글씨가 잘 안 보여.
또 어디? 빼기 7 곱하기 빼기 h니까 플러스 7h. 맞는 것 같은데?
아, 글씨가 잘 안 보여서.
되지? 오케이, 이제 됐어? 보여? 이제 돼? 자, 일로 와봐. 그러면 이건 뭐냐면, 요 주어진 요 놈을 잘 봐. Limit x가 무한대를 향해 갈 때 f 묶어내세요. 무한대로 가는 놈을 묶어내는 거야. 이게 묶어내고 나면 얘가 어디로 가? 무한대로 가고 있거든. 근데 얘가 뭐 했어? 전체를 수렴을 했잖아. 얘가 어디로 갈 수밖에 없다? 0을 향해 가야 한다. 라는 이야기인 거지. 이해돼? 무한대에 무한소가 곱해질 때만 수렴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니까. 이해돼? 그럼 우리는 어떤 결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분의 gx의 극한값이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돼. 그러니까 이 문제는 솔직히 지저분하지 않아, 얘가. 그치? 그러니까 지저분하지 않기 때문에 이 첫 번째 방법 풀이도 할만한데 이게 겁나 막 지저분하게 나올 때가 있어. 그럼 정리하는 게 막 만만치 않아. 막 분수 들어가 있으면. 근데 이 방법으로 풀면 그냥 이 전체를 뭐로 나누기만 하면 돼? F로 나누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해되죠?
1번식을 분마 분자를 f로 나누어서 풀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4 플러스 3 곱하기 f분의 g 3 그 다음에 빼기 7 곱하기 f분의 g가 되는 거야. f분의 g가 1을 향해 간다는 걸 우리가 알았으니 7분의 마이너스 4가 극한값이 된다라는 걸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야. 이해 가셨죠? 두 번째 방법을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교과서에 적혀있는 풀이 알겠죠? 교과서에 적혀있는 풀이. 정리. 아이고 힘들어 현지야. 못해 먹었어 이제? 4시간 되니까. 끄덕끄덕. <laughs> 힘들어 힘들어.
4시간
4시간 힘들어?
4시간 11시간 전 학교.
<gasps> 그러네. 미안합니다. <laughs> 너희들은 6시간이네요. 아, 선생님만 4시간이었던 거구나. 에이, 그래도 선생님 오늘 11시부터 나와 있었어. 선생님도 고생했어, 현지야. 너희도 고생했지만. 그지, 지혜? 선생님도 너희들과 똑같은 마음으로 밖에서 대기하고 있었잖아. 너희들 다 빨리 와서. 그럼 선생님이 너희들을 위한 마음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있는 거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해. 알겠죠? 다 맞춘다는 그 깡으로 공부를 해야 합격할 수 있어. 아유, 난 좀 하니까 대충 해도 합격할 거야. 이런 느낌 하면 안 돼. 알겠죠? 약술논술이라고 여러분들이 얕봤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진짜 합격하는 애들은 결과적으로 보면 진짜 끝까지 최선 다하는 애들이 합격하더라, 보면. 알겠죠? 3등급, 모의고사 항상 3등급 나왔던 친구들이 갑자기 떨어져. 누가 봐도 붙을 줄 알았는데. 얕봐서 그래, 그런 친구들. 가천대 약술을. 알겠죠? 모의고사 4등급, 5등급도 열심히 준비하면 합격할 수 있다. 뭐 다른 변수들도 있었겠지만. 지워도 돼? 지웁니다. 자, 한 문제 더. 자, 예제 3을 풀기 전에 샌드위치 정리를 좀 정리하자. 서술형에서 가장 내기 좋은 게 이 극한에서는 샌드위치 정리죠. 극한의 대소관계라고 하는 걸 다른 이름으로 붙인 거야. 극한의 대소관계. 첫 번째는 뭐냐면 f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가 gx보다 작으면 limit x가 a를 향해 갈 때 fx의 극한값은 limit x가 a를 향해 갈 때 gx의 극한값보다 작거나 같다. X가 무한대로 가는 것도 상관이 없는 거야. 풀만 무한대 어디로 가든. 똑같은 기호를 적어주기만 하면 돼. 알겠니? 이거는 우리 극한의 대소관계의 첫 번째. 당연한 거 아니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얘보다 작은데 극한값도 당연히 작아야겠지? 작아야겠지. 작아야겠지인데 왜 등호가 붙었을까? 목적지는 같을 수 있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얘는 x분의 1이야. 얘는 x분의 2야. X가 무한대로 가면 둘 다 어디로 가? 0을 향해 가지? 항상 x분의 1은 x분의 1보다 크지? 맞아 안 맞아? 항상 얘가 더 크잖아. x분의 2가. 하지만 목적지는 같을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극한이라고 하는 건 목적지를 의미하는 거지? 맞아 안 맞아? 같은 곳을 향해 가는 것. 같은 곳을 향해 갈 수는 있으니까 등호가 붙는다는 거야. 납득하니? 요 개념을 이해하면 두 번째가 샌드위치 정리인 건데 똑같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gx보다는 크고 hx보다 작고 and limit x가 a를 향해 갈 때 gx의 극한값과 limit hx의 극한값이 알파로 같으면 가운데 끼어있는 걸 샌드위치라고 하는 거야. Fx의 극한값도 알파이다. 요 두 번째를 우리는 샌드위치 정리라고 한다. 2번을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는 거야. 알겠죠? 1번은 극한의 대소관계라고 하는 거야. 1번의 원리에 의해서 성립하는 거야. 봐봐. 얘가 얘보다 작으니, 얘가 얘보다 작으니 극한값도 대소관계가 유지가 될 거야. 그지? 근데 양 사이드에 있는 gx와 hx가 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다는 얘기잖아, 지금. 그럼 거기에 끼어있는 새끼도 같은 목적지를 갈 수밖에 없다는 거지? 기억나죠? 오케이. 요게 샌드위치 정리고. 자, 샌드위치 정리를 이용하여 예제 3번. 고민해봐, 빨리. 오늘 요 예제 3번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래도 좀 많이 나갔다 오늘, 그지? 겁나게 달렸네.
그림 그리면서 이 새끼.
풀었나? 자, 수영 같이 풀어보자. 일단은 fx는 다항함수고요. 당연히 몇 차일 수밖에 없어, 느낌 이거? 2차일 수밖에 없지. 2차와 2차 사이에 양수에서 항상 성립하는 구조라며. 3차가 되면 언젠가 뒤집을 거고, 얘가 1차면 얘가 언젠가 뒤집을 거 아니야. 2차라는 건 누가 봐도 눈치챌 수 있고요. x가 양수라고 했고 gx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인 형태라고 되어 있어. 그럼 x가 0을 향해 갈 때에 0을 향해 가는 거 맞아? 무한대죠. X가 무한대를 향해 갈 때 이 극한값이 3이라고 되어 있으니 fx는 얼마? 최고차의 계수가 6x제곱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게 되지, 1차적으로. 그러면 요 fx 대신에 6x의 제곱 플러스 뭐 p x 플러스 q를 뭐 놨다고 쳐봐, 일단. 저거 굳이 안 놔도 상관은 없는데. 근데 얘가 항상 성립을 하려면 a는 얼마여야 돼? 6이어야 되는 거지. 아닌가? A가 6이 아니면 얘를 유지할 수가 없잖아. 맞아 안 맞아? A는 누가 봐도 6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지? 그리고 분모가 0을 향해 갔는데 수렴을 했으니 gx는 x 빼기 1을 인수로 가질 수밖에 없는 2차식일 거고, 그럼 그 2차식을 우리가 뭐 x-p라고 놓을 수도, 뭐 p는 저 썼네, 뭐 x-t라고 놔도 되는 거고. 여기까지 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갈 것인가? A가 6이라는 걸 알았으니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고, 여기서 이제 어떤 흐름으로 가야 될지 생각을 해봐. 도대체 샌드위치 정리 이걸 왜 놨을까? 이기라? 어찌 해야 될까 여기서? 도대체 뭘 쓰라는 얘기야? 아니, 끄덕끄덕만 하지 말고. <laughs> 요 2x제곱으로 나눴잖니? 맞아 안 맞아? 2x제곱으로 나눠서 나눠봐, 2x제곱으로. 얘도 2x제곱으로 나눴을 거고, 그럼 얘가 2분의 a를 향해 가고 얘도 2분의 a를 향해 가니 얘가 3이 2분의 a, 2분의 a에서 a가 6이라는 걸 원래는 완벽하게 서술해야 되는 거야. 서술형 입장에서는 직관적으로 찾은 거고, 얘가 지금 성립하는 상태인 거잖아, 그치? 얘가 성립하는 상태에서 전체에다가 x가 어디를 향해 갈 때 무한대로 가는 극한을 취해버리면 얘는 2분의 a로 갈 거고 얘는 3을 향해 가잖아, 지금. 얘는 2분의 a를 향해 가니 a는 6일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서술해야 되겠지. 직관적으로 6이라고 해서 감점이 될지 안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여기까지 이해돼? 돼요? 그럼 a가 6이라는 걸 알았으니 요 기역식이 limit x가 1을 향해 갈 때 x-1분의 x-1 x-t가 a 값이 6이다라고 해서 1 대입하면 1 빼기 t가 6, t는 마이너스 5라는 걸 확인하고 gx가 x-1 x 플러스 5를 찾게 되는 거고. 여기까지 돼? 그러니까 완벽하게 서술형으로 지금 선생님이 정리한 거야. 그러면 gx도 찾았고요. 여기다 대입해야 돼. limit x가 어디를 향해 갈 때? 무한대를 향해 갈 때 gx가 x제곱 더하기 4x 빼기 5가 되는 거고 거기에 x제곱 빼고 플러스 5를 더한 놈 분의 fx 빼기 6x 제곱인 거야. 여기까지 되지? 그러면 x제곱 사라져. 남는 게 4x만 남아. 이렇게 되는 거지. 이 새끼의 극한의 범위를 구하라는 얘기야. 쉬운 문제 아니에요, 여러분. 여기까지 됩니까? 그럼 이 새끼를 또 여기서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자, A가 얼마나 걸 찾았어? 이게 니은이라고 보면 니은의 식이 6x의 제곱 더하기 3x가 fx 6x제곱 더하기 4x가 된 거잖아. A가 6이라는 걸 찾았으니까. 맞죠? 근데 여기 자 분자가 6x제곱을 뺄 거야. 빼니까 3x만 남아. 빼니까 4x만 남아. 맞나요? 근데 x가 항상 양수라고 했으니 무한대로 가고 있는 구조에서 생각할 거니까 누구로 나눌 거야? 4x로 나눌 거야.
거기에 limit를 취할 거야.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럼 얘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논의 범위가 되는 거지. 이게 K잖아. limit를 취하면 K는 4분의 3 이상 얼마 이하? 1 이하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된다가 되는 거지. Large M은 어디 있어? Large M이 4분의 3이 된다. 여기까지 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정리합니다. 고생했어요. 내일 봅시다. 안녕. 사요나라.